이제 새로 신설된 경부고속도로 현재 모습을 한번 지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얼마만큼 또 진행이 됐는지, 상행선은 지금 이렇게 개통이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인데 하행선은 아직 공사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장 모습 한번 훑어보면서 어, 자, 여기 위쪽에 이제 경부고속도로입니다. 예, 경부고속도로 다리가 되겠고요. 예, 저쪽 이제 저기 철로 되어 있는 저쪽은 이 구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저기 보다시피 저쪽에 이제 상행선이 되는 거고요. 지금 이제 상행선은 이렇게 차들이 다니고 있는 거고, 하행선은 지금 현재 공사 중에 있습니다. 이제 서울에서부터 경부 쪽으로 쭉 내려가는 도로는 이제 이 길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길은 아직은 이제 공사 중에 있는 거고, 이렇게 지금 공사 중에 있는 현장이고요. 저기 보시면은 이제 저쪽 이 터널이 또 내려오는 길이 되겠죠. 이쪽은 현재 어, 동탄 터널로 가는 그 길이 될 것이고요. 이쪽은 이제 상행선이 이제 지금 올라오는 버스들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 경부고속도로 엄청난 차량들이 지금 현재 일요일 오전에 몰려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동탄 터널, 경부터널, 동탄 경부터널, 경부 동탄 터널이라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 이 공사 현장입니다. 공사 현장에 나와 있고요. 지금 현재 터널의 지금 모습은 현재 이런 모습으로 현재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기는 이미 운행이 되는 지금 이제 모습이고요. 여기 이제 운행이 되는 모습과 저쪽은 공사 중에 있는 모습. 이제 하행선이 되고 여긴 상행선이죠. 상행선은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어, 고속도로가 운행 중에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저렇게 지금 많은 차량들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 상행선이 저쪽으로 오고 있고요. 아, 저쪽 라인은 뭐냐면은 이제 지금 현재 이 도로가 뚫리면은 저기 이제 하행선 지금 차량들이 저 철벽을 기점으로 해서 내려오고 있는 길인데, 지금 이제 이쪽으로 다니게 될 겁니다. 이제 그 차량들이, 저쪽 차량들이. 그래서 이쪽 넘어서는 이제 완전히 동탄 광비콤 자리가 될 거고요. 고속도로 현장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경부의 경부 고속도로 상행선과 하행선이 지금 만나는 그 연결되는 그런 지점에 나와 있고, 현재의 모습은 현재 이런 모습입니다. 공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경부 하행선 공사 현장 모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